반갑습니다. 권영민인문학연구소 권영민 소장입니다. 인공지능 시대는 인문학이 경쟁력입니다. 익숙함에 갇히면 망한다. 익숙한 곳에 갇힌 자는 돼지에 붙어 사는 이와 같습니다. 이는 돼지털의 부드러운 부분을 찾아갑니다. 그곳이 이의 넓은 궁전이요 정원이 됩니다. 돼지의 발가락 안쪽이나 젖 사이 사타구니가 이의 편안한 거실이요 이로운 거처가 됩니다. 이는 어느 날 백정이 소매를 걷어붙이고 마른 풀을 깔고 불을 지피면 자기도 돼지와 함께 구이가 된다는 것을 모릅니다. 자기가 살던 곳에 갇혀 거기서 살기도 하고 거기서 죽기도 하는 것입니다. 장자 서무기편. 중년은 나이의 단순한 계산으로 정의되지 않습니다. 그것은 오히려 삶이 본격적으로 정착하고 지난 시간을 돌아보며 현재의 위치와 방향을 다시 살피는 시기입니다. 중년의 많은 이들이 안정과 안락을 추구하고 익숙한 영역에서 더 오래 머무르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가끔씩 이러한 안락함이 곧 무력함과 자기 개방성의 소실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것을 알아야 합니다. 익숙한 곳에 갇힌 자는 돼지에 붙어 사는 이와 같습니다. 장자의 이 말은 곧 우리가 익숙한 환경이나 상황에 갇혀 자기 발전의 기회를 놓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중년은 과거의 경험에 익숙해지고 그 안에서 안정을 찾으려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락함이 우리를 성장과 발전에서 소외시킬 수 있습니다. 돼지가 이를 통해 익숙한 환경에서 더 많은 안락함을 느끼지만 결국은 그 안에서 허송세월을 보내고 마침내는 그곳에서 사라지게 됩니다. 중년에는 자기 성장과 발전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고 과거의 안락한 지점에 머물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욕구는 결국 우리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곳에 갇혀 있다면 우리는 새로운 경험과 도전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능성을 펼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중년은 자기 성장과 발전을 위한 새로운 도전을 포기하고 과거의 안락한 지점에 머물고 싶어하는 욕구가 있습니다. 그러나 이러한 욕구는 결국 우리를 더 큰 위험에 빠뜨릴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익숙한 곳에 갇혀 있다면 우리는 새로운 경험과 도전에서 멀어지게 됩니다. 우리는 우리의 가능성을 펼치고 새로운 것을 배우고 성장할 기회를 놓치게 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안락함과 안정을 버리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는 것은 어려운 결정입니다. 그것은 우리가 편안한 영역을 벗어나서 불확실성과 불편함에 직면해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나 이러한 도전을 통해 우리는 새로운 것을 경험하고 우리 자신의 잠재력을 실현할 기회를 갖게 됩니다. 우리는 더 나은 사람으로 성장하고 더욱 의미 있는 삶을 살아갈 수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중년에는 안락한 지점에 머무르는 유혹을 이겨내고 새로운 도전에 나서야 합니다. 우리가 익숙한 곳에 갇혀 있다면 우리는 결국 삶의 의미와 목적을 잃게 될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 자신의 가능성을 믿고 새로운 것을 시도하며 계속해서 성장하고 발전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리고 그 과정에서 우리는 진정한 만족과 성취감을 찾게 됩니다. 장자에게 배우는 인생 해법 세 가지. 첫째, 새로운 도전과 경험으로 자기 성장을 도모해야 한다. 중년에는 안락한 영역에 머물러 있기보다는 새로운 도전과 경험을 통해 자기 성장을 도모해야 합니다. 익숙한 곳에 갇힌 채로 머물면 삶이 지루해지고 자아가 소멸될 수 있지만 새로운 환경과 경험을 통해 자신의 잠재력을 발휘하고 발전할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중년은 자기 성장의 시기로 살아가게 됩니다. 둘째, 호기심과 탐구 정신을 유지해야 한다. 중년에도 호기심과 탐구 정신을 잃지 말아야 합니다. 새로운 지식을 습득하고 새로운 분야에 도전함으로써 익숙한 곳에 갇힌 상태를 벗어나고 자아를 발전시킬 수 있습니다. 삶의 여러 영역에서 관심을 가지고 배우고 성장하는 것이 중년의 삶을 더욱 풍요롭게 만들어줍니다. 셋째, 변화와 불확실성에 대한 수용과 대처 능력을 키워야 한다. 중년은 삶의 다양한 변화와 불확실성에 직면하는 시기입니다. 익숙한 곳에 갇힌 채로 머무르는 것은 변화와 불확실성을 피하는 것과 같습니다. 중년은 이러한 변화와 불확실성을 수용하고 대처할 수 있는 능력을 키워야 합니다. 유연성을 발휘하고 적응력을 키움으로써 삶의 변화에 대처하고 새로운 가능성을 창출할 수 있습니다. 이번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부탁합니다.